네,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연합입니다. 오늘은 제가 랩의 프로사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겨울철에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입었던 제품인데, 이 손끝 보시면은 약간 기름에 변색된 게 좀 눈에 보일 정도로 조금 이-, 오염이 됐습니다. 목 부분, 그 다음에 머리가 닿는 저 헤드 부분도 조금 이염이 있어서, 아, 오염이 있어서 이 제품을 이제 겨울철 보관하기 전에 한번 세탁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건 네, 닉왁스에서 나오는 다운 의류 장비 전용 기능성 세제입니다. 이 제품 가지고 한번 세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탁 전에 라벨 잠깐 보면 어, 삼십 도의 중성 세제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 네, 드라이나 다림질은 안되고, 그 다음에 건조기 사용은 가능함, 가능합니다. 보시면 좀 자세하게 세탁 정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닉왁스 다운 전용 세제를 사용해라, 그 다음에 삼십 도 온도에 세탁해라, 건조기를 사용해라, 드라이 클리닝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 어, 닉왁스 구매하실 때 보시면 이렇게 초록 색깔과 보라 색깔 두 개가 있습니다. 초록 색깔이 이제 세탁용 전용 세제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은 발수 기능을 위한, 워터프루프 기능을 위한 세제라서 이 두 가지를 사시는 걸 권장드리고, 저는 지금 초록색만 가지고 있어서 오늘 세탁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 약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록색을 먼저 사용해서 세탁을 한 뒤에 그 다음에 보라색을 넣어서 다시 재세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시에 넣으시면 안 되고 한번 한 스텝, 한 스텝 갔다가 그 다음에 다른 한 스텝, 총 두 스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세탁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탁 전에 그 기존에 사용했던 세제들이 안에 묻어 있을 수가 있으니 세탁 세제통을 한번 물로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 다음으로 닉왁스를 이 뚜껑에다가 살짝 담아 주시고요. 왁스를 솔에 잠깐 묻혀주시고, 이렇게 지금 표면에 조금 많이 이염된 부분은 이렇게 가볍게 솔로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단독 세탁 먼저 해주겠습니다. 근데 닉왁스 이거 자체가 되게 바로 거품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때가 잘 빠지는 것 같고 확실히, 그, 그리고 약간 텐트나 이런 장비 처음 샀을 때 그, 그 냄새가 좀 나요. 약간 새거 사는 느낌이 좀 들 정도인데, 일단 이게 좀 이염이 심한 부분은 부분 세탁 먼저 해주겠습니다.
네, 지금 소매랑 헤드 부분만 조금 빨았을 뿐인데 벌써부터 빼꾸정물이 나오네요. 네, 다음으로 주머니 부분에 내용물이 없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 세탁기에 뒤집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탁이 잘 되도록 세탁볼도 두 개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닉왁스 세제도 신조물이 생길 수 있으니 살짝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 백 밀리리터를 넣어 주시는데 이 뚜껑에 두 번, 뚜껑 하나에 이게 오십 밀리리터라고 해요. 그래서 이 백 밀리리터를 넣어 주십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탁기를 켜시고 물 온도는 삼십 도, 그 다음에 뭐 울이나 란제리 세탁을 하시는데 저는 아웃도어라는 게 있어서 아웃도어로 하겠습니다. 네, 아웃도어로 설정하니까 물 온도가 십 도 올라갔는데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이나 걸리네요. 한 시간 이십 분. 이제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고 좀 기다렸다가 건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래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건조기를 돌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래방에 와서 이제 건조기를 좀 돌리려고 하는데 보시면 털들이 다 뭉쳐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온도로 해서 건조기에서 이제 건조를 돌릴 예정인데, 이렇게 뭉쳐 있는 거는 건조가 되, 되면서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다시 볼륨감이 생기고요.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손으로 비벼주면서 뭉친 거를 풀어주면은 더 이제 복원이 빨리 된다고 하니까 일단 낮은 온도에 한 삼십 분 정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조할 때도 주머니에 이 볼을 이용해서 넣어주셔서 같이 건조해 주시면 더 복원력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빨래 볼도 넣어서 건조시키겠습니다. 네, 보시면 저온 선택 후 삼십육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겉 표면은 다 말랐고요. 안에 아직 구스 충전재는 조금 뭉쳐있는 게 느껴집니다. 안 마른 상태면 이렇게 좀 뭉쳐있다고 하니까 지금 어차피 겉표면 다 말랐으니까 집에서 걸어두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염되어 있던 이쪽 뭐 머리 헤드 부분이나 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해진 거가 느껴지고요. 전체적으로 진짜 깨끗해졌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 패딩, 구스다운 패딩 세탁 방법 알아봤고요. 뭉친 구스 충전재는 집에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